지금부터 유니튜브가 가지고 있는 공룡 메카드 타이니소어 장난감을 모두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유니튜브는 타이니소어를 몇 마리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나온 타이니소어 파키리노. 두 번째 타이니소어는 파키케. 박치기의 제왕 파키케. 세 번째는 사이카. 네 번째 프레시오. 다섯 번째 람베오. 여섯 번째 펜타. 일곱 번째 스쿠스. 여덟 번째 스피노. 아홉 번째 브라키오. 열 번째 푸테라. 열한 번째 옥탈모. 열두 번째 카르노. 열세 번째 살타. 열네 번째 암모. 열다섯 번째 티라노. 열여섯 번째 트리케라. 열일곱 번째 크로노. 열여덟 번째 니쿠스. 열아홉 번째 앙킬로.
스물 번째 미크로, 스물한 번째 딜로포, 스물두 번째 아노말로, 스물세 번째 모놀로포, 스물네 번째 파라사, 스물다섯 번째 모사, 스물여섯 번째 케찰코, 스물일곱 번째 알로, 스물여덟 번째 테리지노, 스물아홉 번째 스코미, 삼십 번째 델타, 삼십일 번째 에이니오, 삼십이 번째 아르켈론, 삼십삼 번째 사우로, 삼십네 번째. 지금 나온 타이니소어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써주세요. 삼십오 번째 디모르, 삼십육 번째 친타오, 삼십칠 번째 디메트로돈, 삼십팔 번째 매머드, 삼십구 번째 사스타, 사십 번째 오우라오, 사십일 번째 니게르, 사십이 번째 푸시타코, 사십삼 번 카르카로, 사십사 번 둥클레오, 사십오 번 드라코렉스, 사십육 번 투판닥, 사십칠 번 케이루스. 마지막 타이니소어입니다. 마지막 사십팔 번 스테고. 현재까지 유니튜브가 가지고 있는 공룡 메카드 타이니소어 친구들은 총 사십팔 마리입니다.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봤는데요. 육지에 사는 타이니소어 가장 많이 모여있네요. 그리고 바다, 물에 사는 타이니소어, 그리고 하늘을 나는 익룡, 이렇게 분류를 해봤답니다. 와우, 역시 육지에 사는 공룡들이 아주 많아 보이는군요. 이렇게 많다니.